카페 탐방은 여러가지 밈을 다루는 컨텐츠로 약간의 스토리 스포가 상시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비행 청소년. 또 하늘 날아다니는 거겠지? 아, 이게 비행 청소년인 거야? 어. 아. <laughs> 아니, 이런 비슷한 버그들 원신에서 되게 자주 보이는 것 같지 않아? 예전부터 뭔가 하늘에 뜨는 버그들은 되게 많았던 것 같아. 방금 님 디스코드 대화창 떴었어요. 이야, 어디까지 올라가냐? 그냥 무한으로 올라가는 거야? 셀레스티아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번에 마비카가 하늘 뚫어가지고 티바트의 밤하늘은 가짜다라는 거 증명해줬던데 지금 이런 식으로 키니치 올라가다 보면 얘 대가리 맞고 또 증명할 수 있지 않을까? 멀리까지 올라간다. 어디까지 올라가는겨? 리니 마술 실패. <laughs> 아니, 이건 또 뭐야? 아, 모사로 변해야 되는데 변신 실패구나. 갑자기 헥토파스칼 킥이 되어버렸는데? 그 와중에 활은 왜 자꾸 따라다니는 건데? 자, 다낭의 새로운 헤어스타일. <laughs> 아니, 아까부터 왜 이상한, 이렇게 이상한 버그들이 자꾸 생기는 거지? 와, 무서워. 아니, 이게 약간, 아, 무섭다 진짜. 아, 좀 기괴한데? 어떤 버그에 걸려야 이렇게 되는 거야 진짜. 약간 삼칠이 뒤통수에서 공포가 느껴지지 않아요? 자, 뒤틀린 하추핑. 왜 그러는 거야? 애들의 동심을 지켜주세요 진짜. 무서워 진짜로. 심지어 왜 싸우고 있는 일반 사람인데 하추핑이랑 싸우게 시킬 거면 상대방도 똑같이 티니핑으로 만들어주던가. 물론 이 게임이 커스터마이징이 되게 자유로운 건 알고 있었는데 좀 적당히 자유로울 필요가 있지 않나. 회사가 나를 원하게 하라. 진짜. 아, 그러니까 내가 에스에스알 캐릭터라고. 오성 캐릭터네요. 심지어 새로 얻은 캐릭터야. 중복 캐릭터도 아님. 그 어디서도 찾을 수 없었던 새로운 인재. 게다가 능력치도 개쩔어. 등급도 높아. 이러면 뽑을 수밖에 없지. 근데 만약에 게임 회사에 이런 식으로 지원 넣으면은 어, 진짜 뭔가 어, 얘 되게 센스 있다. 어, 게임 개발 같은 거 잘할 것 같다. 이런 생각 확 들 것 같아. 마침내 원신에 오신 의원님. 아이씨, 왜 예상되지? 의원님이라고 하니까 상원 의원인 건 또 알겠고 여기 시틀랄이 나오는 거 보니까 그 장면 자꾸 생각나는데 일단 예상은 되지만 볼게요.
무언가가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어.
무언가?
<laughs> 그쵸, 그냥 뭐 예상꽃이었죠. 예상한 그대로 됐네요. <laughs> 아니, 중간중간 시틀랄이 목소리 들려. 뭐 예상했던 그대로긴 하지만 어, 중간중간에 이게 더빙 살짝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괜찮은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원신에 존재하는 흑백 요리사, 맛있는 홍소 고기 완자. 어? 어? 이거 그거 그 철가방 그분이 만드셨던 거 아니야? 어, 실제로 있었던 음식이구나. 난 여기 와가지고 새로 선보인 음식인 줄 알았어. 이거 되게 맛있었어. 에이, 아니, 아니, 맛있었대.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먹어보진 않았지만 일단 안성재 셰프님이 먹고 나서 바로 합격 줄 정도로 되게 맛있다. 채소의 익힘 정도가 너무 좋았다. 자, 원신 보컬로이드.
아 그래, 뭐 파루잔도 예전에 미쿠 닮았다는 얘기 엄청 많이 나왔었어. 아, 실제로 닮았고 색감도 그렇고 머리 스타일도 그렇고 닮았잖아요. 둘이 나중에 콜라보 해가지고 진짜로 미쿠 스킨 같은 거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야. 근데 이번에 나온 시틀라리가 얘는 누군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보컬로이드 하면은 하츠네 미쿠랑 조금 더 나가가지고 카가미네 린 렌 그 정도? 딱 그 정도만 알아. 그 이외에는 아무것도 몰라요. 메구린의 루카야? 아, 아 알겠어요. 그런 캐릭터라고 하는데 그러네, 진짜 비슷하네. 옷 입고 있는 것조차 비슷하냐? 현실 피컷 쏟 당한 사람. 니들 게임하다가 병원 실려가 본 적 있음? 나 불본 루드비히 잡다가 다 잡은 거 어이없게 뒤져서 개빡쳐서 의자 위에서 발작 일으키다 쓰러지. 눈 떠보니까 팔에 수액 꽂혀 있었음. 룸메 없었으면 방치될 뻔. 난 빡친 것까진 기억나는데 룸메 말 들어보니까 얼굴 시뻘개져서 개빡친 표정으로 발작 일으켰다는데 그 후로 불본 닥서 세키로는 손 안 댐. 아 근데 빡칠만 하다고 생각해. 약간 이런 소울류는 스트레스에 민감한 사람들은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나도 경험을 해봤고 생각한 대로 너무 안 되니까 쓰러질 정도로 빡치는 것까지는 가기 힘들기는 한데 확실히 빡치는 게임인 건 맞거든. 아무튼 저런 소울류 게임들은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기는 해요. 평화롭게 그냥 적당한 난이도에 적당한 감동 줄 수 있는 그런 게임들 해. 음림 키보드와 콘솔. 오, 음림 컨셉으로 나온 컨트롤러랑 키보드. 와, 중간에 이거 번개 모양으로 문양 나 있는 건 좀 멋있긴 하다. 와, 그럼 여기는 <laughs> 뭔가 쌍시어 쌍기역 같은 거 쓸 때 계속 허벅지 만지는 느낌. 어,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예쁘네요. 사자는 자기 자식을 절벽에 밀어 떨어뜨린다는 이야기가 있다. 음, 그래서 진짜 미는 거야?
엄마, 이거 물이 너무 더럽잖아. 주는 대로 처먹으렴.
<laughs> 아 근데 떨어지는 게 너무 귀엽게 떨어진다. 근데 이거는 뭔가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떨어뜨린다라기보단 장난치는 것 같은데? 뒤에서 슬쩍 밀어가지고 장난치는 거야. 약간 친구한테 장난치듯이. 에르핀 볼따구 계속 잡아당기면 Easter egg 있음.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가지랑 당근 싸움 수준 레알 실화냐? 진짜 가슴이 말랑해진다. 그 편식당하던 당근이 맞나? 진짜 트리컬은 전설이다. 이게 뭐야? 아니 뒤에 이거 나루토랑 사스케 그 싸움 수준 실화냐? 그거 패러디한 가지랑 당근이 있는데 캐롯의 정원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캐롯 관련된 스토리인 것 같은데 이번에 캐롯 나와가지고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귀엽다. 근데 뭐 가지 맛없다고 하는데 가지 튀기면 맛있어요 진짜로. 가지가 정말 맛없다라고 얘기할 거면은 일단 지삼선을 한번 드셔보세요. 그거 먹고도 가지 맛없다라고 하는 거면 오케이 인정. 그럼 가지를 싫어하는 거니까. 양꼬치집 같은 데 가면은 팔아요. 자, 호요랜드 푸드존 음식 상태가 음, 마시면 상쾌한 그거 폰타겠죠, 그쵸? 상쾌한 폰타, 가슴까지 뽕따. 마시면 큰일 나는 그거 폰타인 사람만. 이거는 그거잖아. 원시 모태바다의 물. 대충 폰타는 환타맛 날 것 같고 요거는 소다맛 같은 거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색깔 봤을 때 약간 가글 같기도 하긴 한데 설마 그런 맛은 안 나겠지. 이런 족발, 어, 족발도 있고요. 영일이 형네 닭날개구이. 영일이 형네 닭날개구이는 어디서 나왔던 거야? 솔글래드도 팔고 있고. 마르시약 실버 맛이 나는군요. <laughs> 미친놈인가요 진짜로? 정말 쓰레기 같네요. 자, 아무리 과학자들이 말해줘도 안 믿는 것. 오, 야, 근데 진짜 자연의 신비다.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지지? 이게 가능해? 사우디아라비아 사막에 위치한 알 나스라 암석. 과학자들은 자연적인 전리에 의해 발생한 것이라 설명하지만 절단면이 너무 깔끔한 탓에 외계인설, 전설의 용사설, 광선검설 등 각종 썰이 난무함. 그러니까 라이덴이 붕 썼나? 아니 아니야, 라이덴은 가로로 썰어야 돼. 라이덴은 세로로 썰지 않아요. 무조건 가로로 썰기 때문에 라이덴은 아닙니다. 그치, 탄지로가 배웠네. 그게 더 가능성 있지. 야, 방랑자 고양이 공식 콜라보. 그래, 방랑자 인기 많으니까 이런 것도 해야지. 아, 진짜 고양이도 같이 나오네. 아, 이 고양이 왜 이렇게 귀엽냐? 어, 진짜 고양이 용품을 파는 거야, 방랑자 고양이로. 어, 근데 저 고양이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 짤 중에서 물음표 하고 있는 그 고양이 짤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저 고양이. 아, 너무 귀엽다. 방랑자 고양이 공식 콜라보라고 지금 얘기해가지고 저 굿즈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자꾸 저 고양이한테만 눈이 가. 이 고양이 짤이랑 되게 비슷하지 않아? 그치? 같은 종인 것 같기는 한데 동일묘인지는 모르겠다. 자, 느, 느비? 와, 뭔 소리 하나 했다. 와. <laughs> 이거는 진짜 중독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목을 보고 딱 들어오니까 뭘 얘기하는 건지 딱 보이기는 한다. 그래, 뭐 느비가 생각날 수도 있고 푸리나가 생각날 수도 있고, 뭐 색감은 둘 다 비슷하니까 뭐 목욕탕인지 아니면 뭐 헬스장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샤워 타월인 것 같죠? 자, 해피 푸리나. 아, 이거 마신임무 그거구나. 폰타인 마신임무 제삼 막 오페라 하우스 푸리나. 뭔 소리야? <laughs> 아니, 아이씨, 뭐야 이게. 하피 하피 하피. <laughs> 아, 해피캣 그 밈이야. 물론 푸리나가 행복해지길 바랬지만 저렇게까지 행복해지길 바란 건 아니었어. 아, 근데 하필 여기에서 오류가 딱 걸리냐. 이 장면 되게 그 슬픈 장면이잖아. 푸리나 그 과거에 있었던 얘기 보여주면서 푸리나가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그거를 보여주는 굉장히 진지한 장면이란 말이야. 그렇게 진지하게 보고 있다 갑자기 저렇게 막 스쿼트하고 있는 모습 보면은 감정 확 깨진다고. 아, 제일 중요한 장면인데 진짜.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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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